안녕하십니까. 신선식품 엠디 삼 권 중 일 권을 강의할 이백훈입니다. 예, 신선식품에 대한 어, 강의에 앞서 어, 상품에 대한 어, 개념을 먼저 어, 전반부에 강의를 진행을 하고, 후반부에는 어, 신선식품에 대한 어, 기본적인 기초적인 개요부터 어, 전반적인 그, 이 물류 operation 부분, 어, 엠디 merchandising 부분을 강의를 진행하는 어, 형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부에 진행하는 부분은 이제 상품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제 분류를 할 건지, 예, 구성 요소를 어떻게 할 건지, 어, 그다음 상, 그 상품에 대해서 물류 흐름, 어, 이런 부분을 하고, 어, 어떤 상품의 라이프 스타일, 수명 주기, 예, 마지막으로 이제 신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아, 개발 전략을 갈 건지, 포커스를 어떻게 맞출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강의를 진행한 이후에 어, 중반부, 하반부에는 어, 이 농축 수산 가공조리 상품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어, merchandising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이 무엇이냐? 그 상품이란 그 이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고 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간이 이제 경제생활에 직간접적으로 필요한 물자를 이제 재화라고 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재화가 시장에 에, 상거래 대상이 될 때, 에, 요걸 이제 상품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경제적인 가치를 가진 모든 것을 어, 이 상품 안에 포함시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이 상품성, 상품성이 좋다 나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성이 뭐냐? 아, 그래서 이런, 어, 이, 이, 어, 부분에 대해서 상품성이 좋다는 것은 상품이 잘 팔릴 수 있는 조건, 즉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발휘하기 위해 구비해야 할 조건 또는 요건을 충족할 때를 상품성이 좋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어서 상품의 어떤 구분을 보겠습니다. 상품의 구분은 이제 생산자 측면의 어떤 상품, 어, 서비스 측면에서 상품, 어, 소비자 측면에서 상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 생산자 측면의 어떤 상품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그 이 메이커 제조업체가 원부재를 투입해서 어, 생산해내는 프로덕트, 이제 산물을 이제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있겠고. 그래서 서비스 측면에서는 어, 뭐 일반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 부분, 그래서 어떤 이 제품에 부가적으로 어, 추가되는 어떤 그런 어, 이, 이 어, 이 차적인 그 이 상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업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의료, 법률, 예, 어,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서비스 측면에서 어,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다음 소비자 측면에서는 직접적으로 이제 어, 소비하는 고객이 상품을 예, 구입을 해서 어, 예, 접근하는 상품을 이제 소비자 측면에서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소비자 상품이라는 거는 생활자가 생활하기에 필요한 욕구와 생산자의 기술, 생산력, 인력을 포함한 자원의 집약적인 통합적인 충족력이 융합된 어, 그런 어, 상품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죠. 예. 이제 상품의 구성 요소는 그 핵심 상품과 유형 상품, 확장 상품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상품이라는 건 일반적인 그 이, 예, 주요한 그 어떤 코어적인 그런 상품, 어, 이걸 핵심적인 상품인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소비자가 비용을 지불하고 구매하려는 본질적인 혜택을 받는 상품. 어, 케이티엑스의 어떤 핵심 상품은 어, 안락한 승차감보다는 빠르게 이동하는 어떤 이동수단, 이런 부분이 핵심 상품이라고 어, 말씀할 수, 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소비자가 인식하는 그 핵심 상품을 파악함으로써 어떤 자원을 효과적으로 어, 투자를 할 수 있다. 아, 이런 쪽에 아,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고, 유형 상품은 이제 핵심 상품이 어떤 구체화된 형태의 어떤 그 이 부가적인 보조적인 어떤 형태의 상품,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호텔이라는 어떤 그런 핵심 상품에 에, 에, 부가적으로 인테리어 부분은 어, 이 유형 상품이라 보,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테리어를 아주 고급하게 한다든지, 뭐, 음? 어, 나머지 어떤 그, 이, 이 서비스 부분을 아주 그 뭐, 이, 어? 향상시킨다든지 타 아, 호텔, 어, 호텔사 대비해서. 그래서 이런 상품 부분에 대해서는 어, 구체화된 어떤 형태, 이런 부분을 이제 유형 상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확장 상품은 어, 고객의 어떤 상품 구매에 따른 어, 이 차적인 그 이, 이 부과되는 서비스 부분, 어, 이 상품에 고객이 상품을 구매를 했는데 어, 그 상품에 대한 어떤 불만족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접수를 해서 어, 처리되는 부분, 이게 상품에 대해서는 어떤 그 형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 서비스 고객 뭐 차별, 예, 이런 부분을 어, 전체적으로 음, 어, 상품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상품성이 뭐 어, 좋은데 어떤 요건이 뭐냐. 그래서 상품성 요건을 어, 세부적으로 한번 내용을 파악을 하겠습니다. 유용성이 있어야 된다. 상품성은. 어, 뭐 둘째, 운반성이 좋아야 된다. 보존성이 또 있어야 되겠죠. 예, 상품성, 상품이 뭐 보존 기간이 짧다든지 뭐 빨리 시 뭐 부서진다든지 파손이 된다든지 이런 상, 어, 형태의 상품은, 어, 올해 시장에, 에, 유통이 되지 않는 그런, 어, 형태의 상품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상품성으로서는, 어, 요건에 그 충족하지 않는 그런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대체성, 어, 다른 거를 또 호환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예? 어떤 요런 그 기능을 가져야 되고, 그다음 적당한 가격을 갖춘 저가성이 있어야 되고, 어, 어떤 그 이 개성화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독창적인, 어, 창조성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떤 안전성이 있어야 된다. 어, 일반적인 뭐, 음? 그, 그 가스레인지라든지 이런 상품에 대해서도 안전성이 굉장히 강조되는 상품이라 볼 수 있겠죠. 예, 안정성, 예, 어떤, 예, 국민의 어떤 생명이라든지 건강, 재산의 어떤 위험 요소가 내재된 이런 상품은 어, 어떤 상품성의 요건으로서 갖춰질 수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대중적인 어떤 인지성을 갖춰야 되겠다. 어? 그 다음 수익성을 창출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기능을 가져야만이 어떤 상품성으로서 요건을 갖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소매업에서 이제 상품성, 상품의 이, 예, 소매업이라는 거 일반 우리가 뭐 할인점이라든지 씨브이에스라든지 에스엠, 에스에스엠이라든지 이런 쪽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통업체를 전체적으로, 어, 소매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소매업에서 어떤 그 상품이라는 거는, 어, 소비자에게 상품을 진열 제시 판매하는 장소이므로 점포의 어, 핵심은 상품이다. 아니, 이게 아주 그, 어, 첫째 이제 부각되는 그런, 어, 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소매업의 목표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어떤 양질의 상품을, 어, 적절한 가격에 적절한 시기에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들의 어떤 생활 수준을 유지 향상 발전시키는 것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떤 그 소매업에 있어서 상품의 매력성은 품질이 우수해야 되고, 어, 이 상품은 다른 상품과 어떤 그 차별성이, 어, 있어야 된, 어, 되겠고, 어, 타 상품보다 가격이 저렴해야 된다. 이렇게, 에, 핵심적으로, 어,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품관리의 주요 항목은, 어, 판매에 대한 어떤 책임을 갖고 매입에 대한 책임, 어, 어떤 이익을 어떤 추구를 해야 되겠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상품 관리에 대한, 어, 예, 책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품 관리라는 거는 어떤 적절한 상품 구성을 가져야 되고, 어, 적절하게 재고를 가져야 되고, 뭐 정확하게 이건 재고 파악 부분은 뭐 수익성하고 실현되는 부분이니까 재고 파악을, 어, 음, 확실하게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상품의 유통관리 부분을, 음, 음, 효-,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겠고, 정확한 검품 검수, 어, 발주를 정확하게 해서, 어, 판매 기회로서가 발생되지 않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어, 주요한 그 상품 관리 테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의 어떤 그 이 관리 부분에 고객이 원할 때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이 상품의 어떤 그 이 어, 수량 부분, 그러니까 상품이 고객이 구매를 하, 하고자 하는데 판매 장소에 상품이 없, 없을 때 어, 고객은 실망을 하고 어, 이 점포로 봐서는 어떤 판매에 대한 어떤 기회로서 이런 부분이 또 발생이 되겠죠. 그리고 상품의 품질이 좋아야 되겠다. 상품의 품질 부분은 어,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선도라든지 뭐 품질 검사, 아, 또한 그 이 작업장의 소분 작업장의 청결도 이런 부분이 이제 갖춰져야만이 어, 어떤 고객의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상품 관리의 주요 항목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어서 상품 분류를 하기 위해서 어, 형태는 여러 가지 형태로 상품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어, 일반적인 그 상품 분류는 그 유통사별로 상품 분류를 각기 다르게 가고 있어요. 어, 가고 있는데 현재 이 부분은 그 엘사의 상품 분류 기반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 기간에 따른 상품 분류는 어떤 내구재하고 비내구재 이렇게 지금 어, 나눠지고, 내구재라는 거는 어, 그 사용 기간이 어, 기, 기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이 비내구재라는 사용 기간이 짧은 상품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비내구재 같은 경우는 한번 사용하고 이제 소모되는 어떤 생활용품 이런 상품들이 비내구재고, 어, 나머지 내구재 같은 경우는 의류라든지 어, 어, 침구류, 가구 어, 이런 상품들이 내구재 예, 예, 부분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죠. 그다음 구매자에 따른 상품 유형으로서는 소비재 상품하고 어, 산업재 상품, 어, 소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에, 구입하는 상품과 어, 그 이 원부재료를 구입을 해서 어, 이 이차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 구입하는 이런 상품들을 이제 산업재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소비자 쇼핑 습관에 따른 그 상품 분류를 보면 어, 이 편의품, 선매품, 전매품 이렇게 나눠지겠습니다. 편의품이라는 거는 어, 이 생활용품 이런 부분이 이제 편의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선매품은 어, 이 품질이라는 가격, 이 뭐 스타일 등을 이제 비교 구매해서 구입하는 상품들, 뭐 의류, 어, 가구, 뭐 이런 침구류 이런 상품들이 이제 선매품으로 보시면 되겠고, 전매품이라는 거는 어, 어떤 독특한 특성을 보유하면서 상품 식별이 가능한 어떤 상품들, 뭐 자동차라든지 아, 피아노, 이건 전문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고가 상품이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소비재에 따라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겠고, <clears throat> 어, 이어서 상품의 그 라이프 스타일을 보겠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은 일반적으로 이제 상품의 수명주기, 수명주기, 생산에서, 어, 유통, 최종적으로 이제, 예, 상품의 이제 마지막 커트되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어, 퇴출되는 과정, 이런 과정이 예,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은 일반적으로 이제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해서 사 단계를 거치면서, 어, S자 형태로, 어, 이 변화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그 이, 이 수명 주기별로 세부적인 그 주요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입기 상품은, 어, 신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조업체에서, 어, 신제품을 생산해서 뭐 광고라든지 판촉 활동을 이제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어떤 이런 상품이고, 어, 이 상품은 대체적으로, 어, 마진이 높은 상품이죠. 아직 그 타 유통사에서, 어, 경쟁 상품이 도입되지 않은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아주 그, 이, 이 수익이 높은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적극 도입 판매하는 어떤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성장기 상품은 이제 판매가 이제 급신장되면서, 어, 경쟁 유통사에서 유사 상품을, 어, 시장에 이제 출시했을 때 이 상품을 이제 성장기 상품, 어, 그래서 수요 확대로 제조업체나 유통업체나 모두 높은 이익을 확보하는 단계는 맞습니다. 예, 확보하는 단계로, 어, 진행이 되고, 어, 품절에 의한 가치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이 상품 관리를 철저히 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성장기 상품이고, 이어서 성숙기 상품은, 어, 마찬가지로 이제, 어, 동종기 상품이, 예, 초기 이제, 예, 접근을 하다 이때는 적극적으로, 어, 상품을 시장에 출시하는 단계. 성장기 때는 그 경쟁 업체가 이 상품을 이제 개발을 해야 되겠다는 그 개발 단계에 들어갔던 상품이고, 성숙기 상품은, 아, 이 경쟁 업체가 적극적으로 이제 시장에 상품을 출시할 때, 그러니까 상품의 어떤, 어, 경쟁력이 갖춰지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어떤 수요가 어떤 포화 상태로, 어, 됨으로 인해서 판매 신장률이 둔화되는 그런, 어, 단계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 단계에서는, 어, 그 제조업체가 가량의, 가대, 가대하게 제품을 생산한다든지 유통업체가, 아, 재고를 가다하게 보유를 한다든지 이런, 어, 이 형태의 패턴이 있어서는 되질 않겠습니다. 그래서 재고 관리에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 근데 쇠퇴기 상품은 마지막으로 이제 성숙기 과정을 끝나서 경쟁업체가, 아, 대량적으로 이제 시장에 진입하는 관계로 해서, 어, 상품의 어떤 수익률이라든지 판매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에, 떨어져서 결국은, 어, 취급 중단을 하는 그런, 어, 이 시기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적절한 시기에, 아, 최종적으로 상품을 처분하는, 에, 이런 식의, 에, 상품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카테고리별 수명 주기를 보시겠습니다. 아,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어, 쇠퇴기. 아, 그래서 일단 그 도입기에는 기본적인 어떤 상품의 에, 그 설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고객한테 아, 어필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보겠고, 성장기에는 어, 그 제품의 다양성이 좀 다양, 아, 다양해지는 그런 시기. 마지막에 성숙기는 매우 다양하게 이제 제품의 어떤 다양성이 어, 진행이 되겠죠. 어, 이때는 아주 그 어, 경쟁 부분이 이제 구도가 구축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쇠퇴기 때는 어, 전체적으로 상품의 어, 경쟁력이라든지 수익력이 에, 떨어지는 으로 인해서 어, 이 상품을 이제 커트하는 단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제품의 다양성은 어, 줄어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은 도입기에서는 초기에 에, 그 저, 저가 전략을 시도를 하면서 어느 정도 상품성이 있다는 그 이제 고객 쪽에서 어, 인지도가 있을 때는 어, 고가 전략으로 어, 전환을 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성장기에는 어, 아니, 넓은 가격대 에, 존을 활용을 하고, 어, 성숙기에서는 어, 경쟁업체가 됐기 때문에 어차피 낮은 가격으로서 어, 어, 시장 점유를 하기 위해서 접근을 해야 되고, 쇠퇴기에서는 더 낮은 가격으로 어, 가격 정책을 시도를 해야 될 그런 그, 이, 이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명 주기별 그 상품 종류를 보시면 그 일시성의 상품은 그 시간과 어떤 매출액은 그 일시적인 상품이 그 시장에 에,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아주 그 좁은 그 형태의 어떤 그런 그 이 곡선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어, 일반적인 그 유행성 상품이나 시즌 상품이라는 시즌 기간이 어, 뭐 하절기, 동절기, 뭐 바캉스, 이렇게 시즌 기간이 어느 정도 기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에, 충분한 그 매출이 어, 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어, 시즌이 끝났을 때는 어, 매출액이 떨어지는 형태, 어떤 그런 어, 그래프가 나타내지고, 어, 지속성 상품은 시간에 따라 지속적으로 매출액이 신장되는 형태의 곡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타내고, 어, 계절 시즌성 상품 같은 경우는 어, 시즌이 끝나면 바로바로 그 이, 이 상품의 매출이 에, 하락하기 때문에 어, 이런 그 굴곡적인 어, 곡선을 그리는 그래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품 구색에 따른 어떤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구색의 깊이가, 어, 깊고, 어, 폭이 넓은 어떤 백화점이나 할인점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어, 다양하게 이제 요런 형, 어, 이 형태가 나타나고 있고, 어, 상품의 구색이라든지 그 구색 폭이 좁다, 이런 상품의 편의점이나 이런 상품들은, 어, 초기에, 에, 요런 존에 지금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편의점보다 진열 면적이 넓은 할인점이나 백화점 쪽이 품목을 다양하게 취급함으로 인해서, 어, 품목 다양성 부분은 아주 높다고 볼 수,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품 구색에 따라 쇼핑 추이를, 에, 보면 그 상품의 어떤 구색 폭이 클수록, 어? 쇼핑의 가능성은 많아지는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쇼핑의 빈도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품의 어떤 그 품목을 많이 가져갈수록, 어, 고객이 이 요구하는 어떤 그런, 어, 만족 부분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쇼핑의 빈도는 많아지고, 어, 가능성도 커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그, 그 구색의 어떤 그 이 전문 품목 같은 경우 이제는 그 이 상권이 멀어져도 이 전문품 같은 경우는 매출이 늘어나는 그런 그 이 그, 예, 이 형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이 아울렛이라든지 그 일반 그, 음? 쇼핑몰 같은 경우는 외곽지에 점포를 유치를 하더라도 어, 매출이 신장되는 그런, 어, 형태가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 상권은, 어, 전문점이라든지 명품 아울렛 이런 상품들은 거리가 멀더라도, 어, 이런 상품들은 그 고객의 선호가 있는 상, 상권이고, 아주 가까운 편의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상권도 가까우면서 이 구색도, 어, 적어지죠. 예, 이런 어떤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상품을 이제 생산을 해서, 어, 소비지, 에, 소비자의, 에, 상품을 그 이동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물류라는 과정이 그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물류 부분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하고, 어, 다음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협-, 이 상품은 협력업체에서, 어, 주문된 물량을 물류센터를 경유해서, 어, 각 그 소매업체로 배송을 하고 있, 있습니다. 있는데 이 협력업체에 이제 납품을 하는 형태는 이제 티씨 상품, 어, 피디씨 상품, 디씨 상품, 어, 요렇게 지금 상품의 형태가 있고, 나머지 이제 직접 협력업체가 유통사에다 납품하는 형태의 상품, 요런 그 네 가지 형태의 상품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상품이 입하가 되면 그 입고를 하고 검품 검수 과정을 거쳐서 이제 점포별 분류를 해서, 어, 이 점포별 이 각 이, 이 배송 과정을 거치면 최종적으로, 어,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의 내용은 앞쪽에 이제 제가 설린, 설, 어, 설명드린 내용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이어서 신상품에 대한 개발 부분은 어, 신선상품, 아, 신선식품 부분을 진행하면서 신상품 개발 부분하고 조금 겹쳐지는 부분이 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있는데 어, 앞쪽에 어, 신상품 개발 부분은 간단하게 아, 신상품이 뭐냐, 어떻게 개발할 건지 개발 프로세스 부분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후반부 강의 때 신선식품의 개발에서 중점적으로 어, 여기 상품 개발 부분에 대해서는 어, 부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상품이라는 거는 기업이 자체적인 연구 개발을 노력해서 어, 개발한 상품을 우리가 통칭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완전하게 어떤 신상품을, 그 어떤 상품을 어, 뭐, 어? 신상품을 만들었다. 그다음 기존에 있던 신상품을 응? 벤치마킹해서 뭐 이렇게 만든 상품, 어떤 개선 상품, 그 다음에 어떤 뭐 수정 상품, 이렇게 지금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있겠고, 그래서 어떤 소, 그 신상품 개발이라는 건 소비자의 어떤 니즈라든지 욕구를 파악을 해서 소비자에게 어떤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기 위한 아, 상품이 에, 에, 그 적절한 시기에 소비자가 필요하는 어떤 적절한 그 가격을 생산해서 어, 신상품을 개발해서 생산 판매 이래 함으로써 어떤 소비자의 어떤 어, 예, 만족을 통해서 이윤을 창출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제공하는 그 활동을 총칭해서 이야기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신상품 개발 방향은 어떤 시장에서 소비자가 요구하는 상품을 찾아내서 개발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전에 신상품을 개발하기 전에 시장조사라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죠. 그래서 신상품 개발 유형은 이제 혁신적인 어떤 신상품, 이제까지 없던 상품을 어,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 상품을 혁신적인 상품이라 보시면 되겠고, 기능을 개선하는 어떤 신상품, 지금까지 있었는데 어, 기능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좀 고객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품, 이런 상품을 어, 기능 개선형 어떤 신상품, 그다음 후발 모방형 어떤 신상품, 이거는 경쟁형, 경쟁사의 제품을 이제 벤치마킹해서 어, 유사한 상품을 만들었던 어, 그런 상품을 우리가 후발 모방형 신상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분류를 하면 어, 어떤 이 새로운 컨셉의 어떤 신상품과 reposi, 어, 포지셔닝 어떤 신상품, 어떤 상품 구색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구매 편리성이라든지 재고의 어떤 그 이 영업력 향상을 위해서 어, 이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는 그런 repositioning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재 이제 포지셔닝 신상품, 상품의 효능을 향상시켜 이제 가격을 조정을 해서 새로운 어떤 이미지의 신상품을 느끼게 하는 상품, 그다음 리뉴얼 상품, 어떤 신브랜드 상품, 신브랜드 상품은 새로운 어떤 컨셉으로서 새롭게 개발한 상품, 예. 이런 상품들은 이제 신브랜드 상품이라든지 이, 이 어떤 그 존은 신컨셉이라든지 신상품에 에, 위치한 어떤 존에 위치를 하고, 모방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동일 상품하고 동일의 컨셉의 에, 어떤 모방에서 어, 형태의 어떤 상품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동일 상품과 신상품에 에, 포함되는 상품은 그 리뉴얼 상품과 확장 상품, 예, 개선했던 상품, 예, 그런 상품이 전체적인 예, 구성비 안에 예, 들어가 있던 부분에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상품에 대한 마케팅 전략은 어, 처음에 신상품을 기획을 해야 되겠죠. 기획을 하고 어, 신상품에 대한 환경 분석을 하고 어, 소비자의 어떤 니즈를 발견을 하고, 그 다음에 개발 상품에 대한 제품군 테마를 이제 선정을 하고 소비자의 욕구를 분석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 시장을 어떻게 이제 어, 뭐 도, 도, 어, 도매업체 아니면 뭐 소매업체, 예? 편의점에만 납품할 건지 아니면 대형 할인점에 납품할 건지, 이런 어떤 그 시장 쪽의 상품을 어떻게 그 갈 건지 이런 걸 결정을 하고, 그다음 목표 시장 마찬가지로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상품 컨셉을 확정하고 어, 포피를 이제 믹스를 진행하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 어, 그 마지막에 이제 마케팅 이제 four mix라 해서 이제 생산, 이제 포피는 어, 프로덕트 생산, 가격, 장소, 어, 프로모션, 어, 프로모션, 아, 이 마케팅 쪽이죠. 이 전략 수립을 통해 가지고 어, 신상품을 이제 개발하는 최종적인 이제 프로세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신상품 개발을 진행하면서 마케팅 믹스 이제 전략 절차는 어, 그 기업의 어떤 목표를 이해하고 목표에 맞는 신상품을 이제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시장 조사를 진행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 부서에서는. 그래서 시, 어, 시장 분석은 이제 고객 부분하고 이제 경쟁사, 아, 그다음에 자사의 어떤 능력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떤 환경 분석이 이루어지면 어, 신상품에 대한 이제 아이디어를 최종적으로 이제 도출해서 어, 개발 컨셉을 이제 결정을 하고 어, 시, 그, 이 신상품의 이제 포지셔닝, 예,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서 생산 확대 들어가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는 그 프로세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업의 어떤 그 목표를 이해를 하고, 어, 앞에 말씀드린 같이 시장 분석을 진행을 하면서 장애 요소가 뭔지, 장애 요소가 났을 때는 이제 극복 방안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떤, 어떤 시장에 어떤 차별화되는 어떤 그 상품을, 어, 기회를 이때 이제 시장 분석을 하면서, 어, 이, 발견을 하고 도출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상품을 이제 시장 분석을 해서 어떤 상품이 도출되면 아이디어를 이제 도출을 하겠죠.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마케팅 전략의 어떤 기본 방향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컨셉을 이제 잡아야 되겠죠. 어, 목표 타겟을, 어, 어디에다 둘 건지, 그래서 시장을 어떻게 세분화할 건지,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최, 최종적으로 어, 포지셔닝 전략을 수립해서, 어, 어, 상품화를 진행을 하고, 상품화된 진화, 지, 어, 신상품을 어떻게 판매를 이제 촉진할 건지, 어, 마케팅 쪽에서 같이 이제, 에, 계획을 입안을 해서 이제 출시를 하는 단계로 가겠죠. 출시 후에 상품성에 대한, 어, 반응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최종적으로, 어, 시장조사, 어, 마케팅 쪽에서, 어, 시장조사 반응을 해서 이 상품을 뭐 적극 도입할 건지, 아니면 중간에 개선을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이 상품에 대해서는, 어, 시장성이 없는 결과로 판단되기 때문에 커트를 해야 되겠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판단을, 어, 내리는, 어, 프로세스로 전략을 진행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그 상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